이제 입학 시기가 다가왔죠.
그쵸.
첫 아이 보낼 때는 모든 것이 다 조심스럽고 어려웠잖아요.
그치.
우리가 같이 어린이집을 보내봤고 졸업을 또 했으니까 또 편하게 얘기할 수 있고 알고 있으면 좋겠다 싶은 얘기들을 좀 두런두런 풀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첫 토크 주제로 골라봤어요.
할 수 있죠, 할 수 있죠. 아, 그래요.
서연이 엄마는 지금 보육교사 자격증 땄죠?
예, 자격증 땄어요.
선생님도 하고 있고.
선생님도 하고 여러 가지. 그래서 저희 선생님들이 좋아해요.
아,
땜빵 전문. 태연 엄마도 옛날에 어린이집 수업 나갔잖아요.
그쵸. 어린이집 외부 강사로 일을 했었어.
맞아, 그때 톡톡 튀었지. <laughs> 무슨 수업 했죠, 그때?
다 했어. 오감, 요리, 원예, 음악 다 취급하는 회사여가지고 그 동물 수업할 때는 햄스터, 개구리 이런 친구들 집에서 일주일씩 키우고 그랬어요.
아, 그래서 서연이가 맨날 그 집 가서 살았잖아. 그거 한다고. <laughs>
나는 그 일을 하면서 어린이집에 대해서 그 부모일 땐 몰랐던 부분들을 한층 깊게 알게 됐던 것 같아.
그쵸. 그 내부에서 볼 수 있는 게 있어요.
그치. 맞아, 맞아. 또 서연이 엄마는 지금 현직에 있으니까 할 말이 우리가 너무 많아.
그쵸. 나름 현지. 많아.
<laughs> 선생님이 그러더라고요. 대부분 한 달이면 된다고.
대부분 한 달이면 돼요. 근데 난 첫째도 힘들었고 둘째는 여전히 힘들다.
얼마나 걸렸어요?
첫째는 2달 걸렸어요.
아, 서연이가? 응, 어, 어.
선생님이 딱 그 2달이 되고 나니까 이젠 서연이를 알겠어요. 그 말이 나오자마자 정말 평온이 찾아오더라고.
아, 그랬구나.
난 2달 내내 1시간씩 밖에 서 있었어.
어.
서연이가 한 40분씩 울어가지고.
아, 진짜?
근데 나는 선생님이 학대하지 않는 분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기다렸어.
어, 어,
그리고 선생님이 한 40분 넘어가면 불렀어.
어.
데려가시라고.
한이는?
한이도 한 3달 걸렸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막 적응을 못하고 울어서가 아니라 선생님하고 한이하고 합이 맞는.
어, 음. 아, 맞아, 맞아. 태연이는 돌 때 보냈던 곳은 한 4개월 걸렸어. 진짜 힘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힘들었다고.
그 4개월도 사실은 적응을 한 게 아니라 애가 포기를 했던 것 같아. 옮겨야 되나 다 물어보고 다니고 막 그때 몇 개월 울었던 것 같아.
그러게.
근데 또 새로 옮겼었던 데는 2주 만에 끝. 내가 오감 수업을 3월 달부터 다녔어요. 근데 3월 달 한 달은 진짜 대전쟁이야.
맞아요.
3월이면 좀 쌀쌀하잖아요.
그쵸.
애들이 다 누런 코 흘리고 있어.
아,
한 명 울면 저기서 따라 울고 수업 내내 우는 소리만 듣다가 나온 적도 있어요.
맞아, 맞아. 우리 같이 보냈던 원장님의 명언이 있어.
어, 뭐야?
그때 왜 엄마들 들어오지 말라 그랬잖아요.
네, 네, 네.
거긴 아예부터 차단했잖아.
맞아, 맞아.
그게 옳은 방법일 수도 있고 안 옳은 방법일 수도 있는데 그 원장님 말은 엄마들이 들어와서 2주를 있어서 가나 지금 가나 어차피 우는 건 똑같다고.
음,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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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들에게 엄마가 헤어진다는 거는 늘 슬픈 일이다.
어. 아, 맞네.
그렇기 때문에 빨리 포기를 하고 하는 게 낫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이거는 사실은 호불호가 있긴 하지만 정답인 것 같기도 해.
어, 어. 맞아. 우리가 그 원을 믿었기 때문에 이게 호가 됐던 거지만, 그렇지 않았던 경우는 반대가 되는 거죠.
맞아. 맞아, 맞아. 그치.
낮잠 이불 얼마짜리 했어요?
10만 원짜리 있어요.
난 쿠팡에서 그냥 2만 원짜리 샀는데.
근데 이게 사실은 <laughs> 부질없다.
<laughs> 어, 응. 아,
<laughs> 5번 세탁기 돌리면 어차피 똑같아진다.
어, 어.
근데 이제 둘째 이불은 추천해주고 싶긴 해요. 어린이집 바닥이 온돌이잖아요.
애들 등 베기는 거 걱정되긴 했어.
첫째 때는 뭐 비싼 거긴 하지만 얇았거든요.
네.
근데 둘째 때는 밑에 토퍼 이불을 했어요.
어, 네.
그랬더니 확실히 포근한 느낌이 있어.
아, 안에서 직접 보니까 또 그게 보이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형편이 되면 토퍼 밑에 이불이 있는 걸 추천.
음.
난.
어, 아니, 내가 수업을 할 때 보니까 이불 한 10개 보이면 그중에 한 3, 4개 정도가 고급 이불이더라.
아, 그렇지.
나는 턱받이 유용하게 썼어. 애가 옷에다가 음식물을 너무 흘리는데 그게 집에 오면 지워지지가 않잖아요.
맞아요.
신경 써서 애벌 빨래하는 걸 좋아하지 않아. 무조건 세탁기에 쳐넣어야 되는 스타일이라서 선생님한테 물어봤거든.
아, 그렇구나.
애 옷을 아껴서가 아니라 선생님도 이게 묻으면 불편하실 것 같고, 그래서 좀 넣었는데 막 빨아도 되는 거니 불편하신 말해달라 했는데 이게 뭐가 불편하죠?
어, 아, 팬 엄마 스타일. 아,
저도 안 묻히고 편하네요. 그랬어, 선생님.
우리 원 3세는 다 턱받이를 해요.
응. 아, 진짜요?
네, 어린이집은 스스로 뭔가를 하는 걸 계속 교육을 해요.
어.
스스로 포크질을 하고, 그런데 애들은 흘릴 수밖에 없어.
7살 됐는데 지금도 흘려.
그렇죠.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그거를 피곤해하지 않고 수거해서 내가 다 닦아줘요.
어. 아, 진짜?
응, 응, 응.
그거는 그 어린이집에서 그냥 해주는 거네. 나는 왜냐면 내가 자발적으로 보냈었거든요.
아, 그렇구나. 우리는 그걸 보내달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애들이 스스로 시도할 수 있게끔.
어, 음. 아,
원래 3세는 마지막은 선생님이 먹여요.
어, 어.
그런데 첫 시도 자체는 하게.
그쵸. 아, 그렇구나. 식판에다가 숟가락을 별도로 수저통을 넣어서 보냈는데 선생님이 그 안에다 숟가락 놓으면 될 걸 굳이 왜 설거지거리를 늘리냐고 그 얘기 하시더라고.
네. 나랑 똑같아. <laughs>
손가락 넣는 젓가락까지 다 들어가고도 뚜껑이 닫히더라고요.
나도 안 다칠 줄 알았어.
어!
선생님들한테 배울 게 많아.
어, 맞아.
뭐든지 간단히. 난 3세 때 우리 서연이 왜 그렇게 옷을 입혔을까?
응. 아, 여왕님, 여왕님. <laughs>
<laughs> 내가 너무 눈이 멀어서 딸한테.
이쁘지, 서연이가.
그냥 정말 편한 옷이 좋아요.
어,
선생님들이 기저귀를 갈아야 돼요.
맞아.
후다닥 벗고 후다닥 입힐 수 있는 게 3세 때는 최고야.
맞아.
5세 때는 왜 편하게 입혀야 되냐?
음, 맞아.
스스로 화장실을 가야 돼.
건너 아는 사람 중에 애를 패셔너블하게 입혀서 보내는 엄마가 있는데 어린이집 선생님들이 상당히 불편해하는데 말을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그치. 맞아. 못해요.
가끔 한번 예쁘게 입히고 싶을 때 그냥 입히고.
맞아요, 맞아요. 아이들의 등 운동은 입고 벗기 편해야 돼.
맞아. 식판이 가끔 바뀌었어. 그러면 다른 엄마들의 스타일이 확 나와.
아, 그렇지.
이렇게 같이 만나서 얘기하면서 공유되는 것도 있는데 가끔 서연이 엄마 것도 우리 집에 몇 번 왔었는데 우리 둘 다 여자였잖아.
맞아.
다 남자였고.
그치, 그치.
그래서 이런 공주 얼굴에 스티커가 있었네?
맞아. 어, 그렇구나.
이거를 서연이 엄마 스티커를 보고 알았어.
음.
그리고 내가 봤던 엄마 중에 한 명은 식판 케이스를 이렇게 천으로 해서 우리 같은 누군지 알지?
맞아, 맞아, 맞아. 나 진짜 그거 한 번 왔을 때 이렇게 대단한 엄마가 자수를.
어, 이름을 다 새기고 다른 사람도 이렇게 하는구나 이거를 알게 됐던 그런.
맞아.
기상 시간과 낮잠 시간의 텀을 어느 정도 엄마가 잡아줘라.
어, 중요하지.
매우 중요해. 자기 싫은데 계속 자라고 하면은 엄청나게 스트레스 받아요.
어. 맞아, 맞아. 내가 어린이집 다닐 때 주변 엄마들한테 진짜 많이 했던 게 그거야.
어, 맞아. 나한테.
왜냐면 내가 잠 스케줄을 굉장히 철저하게 했잖아.
맞아요.
태은이가 잠을 잘 이게 힘들어 하니까.
맞아.
난 7시 반에 애를 무조건 깨웠어.
맞아.
애들 에너지 시간이 있잖아요. 버틸 수 있는 시간. 얜 좀 일찍 깨워야 되는 애야.
맞아, 맞아. 음,
그러면 잠자는 시간대쯤엔 졸려해. 근데 10시 이렇게 깨서 와가지고 낮잠 안 잔다고 괴로워해서 다시 돌아오고 이런 경우를 되게 많이 봤거든.
맞아요. 나예요, 나.
왜 그러는 거야, 진짜.
내가 못 일어났어.
애가 잠이 안 오는 게 <laughs> 당연한데.
아, 너무 미안했어. 내가 더 자고 싶어서 조금 늦게 이렇게 한 날은 100%야.
음, 음, 음,
낮잠 안 잔다고 전화 오고 막. 물론 이렇게 물건적인 예쁜 준비물도 난 정말 해야 된다고 생각해. 나도 그렇게 했고.
음, 음, 음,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어린이집 생활 텀에 엄마가 한 달 정도는 맞춰놓으면 선생님들 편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내 아이가 너무 편해져요.
음. 맞아, 맞아. 진짜 제일 중요한 부분이야.
그러니까 그게 제일 중요해.
3살 때 굉장히 많은 것들을 시도하고 끊어내잖아요.
그렇죠.
낮기저귀, 밤기저귀 그때 뗐고 나는 그때 또 쪽쪽이를 뗐어.
맞아, 맞아.
안 흘리고 먹는 연습이나
굉장히 많은 걸 습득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엄마가 되게 예민해져.
어, 맞아. 나는 그때 선생님한테 많이 물어봤어. 기저귀를 언제 뗄 생각인데 어린이집에서 혹시 단체로 떼는 시기가 있느냐 아니면 선생님이 혹시 도와주실 수 있는 부분이 있느냐 물어봐서 언제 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얘기도 했고.
음, 음. 나는 근데 선생님이 태은 엄마랑 좀 다른 피드백을 줬어.
어, 어떻게요?
그러니까 태은 엄마는 굉장히 주도적인 엄마잖아. 그리고 좀 애한테 끌려가는 스타일이잖아.
음.
그러니까 선생님 나한테는 어머니 이렇게 하셔야지요. <laughs> 집에서 숟가락으로 지가 밥을 먹게 하셔야지요.
아, 나 선생님 말투 생각난다.
<laughs> 선생님이 좀 나를 많이 가르쳐 주셨다 그래야 되나? 근데 나는 그게 너무 고마웠어. 우리 3세 때 서로를 알지만 나는 그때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런 육아의 그 지적거림이 있었고 <laughs> 그 선생님이 그게 보였나 봐.
어, 어, 어.
어머니 원해서 <laughs> 기저귀를 떼고 있으니 집에서 노력을 부탁드립니다. 똥 <laughs> 1년 동안 서연이만 큰 게 아니라 내가 매우 많이 성숙해졌다고 해야 되나?
통보. 아유, 어, 어. 오, 맞네, 맞네. 좋은 선생님을 만나가지고 우리가.
아, 감사합니다.
나 그것도 있어. 선생님이 태은이가 그 젓가락에 흥미가 있어 하니까 포크 말고 젓가락을 좀 보내주세요라고 하길래 벌써 젓가락을 쓰는 애들이 있어요?
오,
내가 물어봤다?
오, 맞아.
1월생 애가 있었어, 그때 우리 반에.
아, 맞아.
걔가 진짜 빨랐잖아요.
남자애. 맞아.
보통 자기보다 빠른 애들이 행동하는 걸 재미있어 하잖아요.
어, 그쵸.
모방하고. 그 애가 젓가락을 가져오니 태은이도 가져오고 싶어 하더라라고 얘기를 해서 바로 보냈었어.
어, 진짜 우리 애기가 애기라고 생각해서 숟가락을 <laughs> 작은 걸 보냈는데 제발 좀 큰 숟가락을 <laughs> 보내주라고.
응. 어.
선생님이 샘플을 보여주시더라고. 이만한 거 보내시라고.
이유식 스푼 보냈어요?
아니야, 그게 스스로 뭔가 하는, 내가 그것도 엄청 신경 써서 찾아서 보낸 건데 밥이 풀 수 있는 정도의 숟가락을.
어. 선생님한테 피드백을 많이 받았구만.
아, 나는 정말 성장했다니까.
<laughs> 선생님 생각나네.
보고 싶습니다.
선생님한테 아무튼 얻어진 게 되게 많았던 것 같아. 그 애 발달 과정 중에서 이 부분 너무 고민돼요.
그치.
좀 힘들어요라는 약간 상담 비슷하게도 많이 했던 거 어린이집 기관에서 거의 반을 생활을 하니까 거기랑 나랑 교육 방향이 맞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내가 하지 못했던 것도 어린이집의 교육 방향을 물어보고 나도 한번 맞춰보고 이런 식으로 많이 묻고 그렇게 했던 것 같아.
많이 하죠, 많이 해. 맞아. 음, 어. 그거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선생님이 교육적인 면에서 우세하지만 이 개별 아이에 대해서는 또 엄마가 알잖아요.
응, 맞아.
근데 또 엄마는 아이는 아는데 이 전체적인 흐름을 못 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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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하고 수시로 그렇다고 해서 맨날 전화해가지고 우리 애가 이게 아니라 노트 있잖아요.
어, 어,
노트. 항상 노트에 매일 빼곡히 적었어. 그게 쌓여지니까 아이에 대한 정보를 서로 교통하는 장이 되더라고.
응,
선생님하고 자기가 소통할 수 있는 그 창구를 열어서 이게 말이 아가 다르고 어가 다른데 전화해서 선생님 뭐 우리 애가 이게 아니라 아우 선생님 뭐 이러면서 내 두 손을 먹어 선생님 이렇게 하면서 <laughs> 다 학원 때 막 밀어 닥쳐.
응, 맞아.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 거야? 어.
근데 선생님 우리 애기 잘 지냈어요? 네, 잘 지냈어요. 막 <laughs> 그렇지. 그러고 거기서 해야 돼.
타이밍이 좀 중요한 것 같기도 해.
그리고 금요일 날은 말을 걸지 않는다.
<laughs> 왜?
이불짐이 있어.
아, 맞네.
<laughs>
내가 어린이집 외부 강사를 했었잖아요. 좀 당황스러운 모습을 몇 번 본 적이 있어. 나도 그때 3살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수업에 갈 때마다 열이 받는 거야. 근데 그게 학대는 아니었고 겉에서 보기에 시설은 겁나 깨끗하고 좋은 거예요.
정말? 아, 외관으로 결코 어린이집을 평가할 수 없어요.
어,
우리도 경험했잖아요.
맞아. 어.
설명회를 다니면서.
시설적인 것 때문에 내부를 못 보면 안 되는 것 같아.
맞아.
괜찮은 선생님이라고 생각을 해도 그 다음 주에 가면 또 되게 예민해져 있으시기도 해.
사람이니까.
천연염색 수업이 있었어요. 애들이 색깔 물에 손을 담그는 걸 극혐하는 애들도 은근히 많아.
있어요. 많아요.
한 애가 너무 공포스러워하는 거예요. 손 담그는 거를. 근데 그 선생님은 또 그 사진을 남겼어야 됐던 거야.
아,
해야 될 건 너무 많은데 시간은 너무 타이트해. 그리고 강사는 빨리 가야 돼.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든 손을 담그게 하려고 그 짧은 5초 사이에 이걸 한 거야. 그 작품 남기는 수업이 되게 정신없고 촉박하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내가 부모와 이 중간 입장에 생각했을 때 부모가 또 사진마다 이건 왜 그래요? 라고 딴지를 걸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예민할 수도 있고, 혹은 선생님이 완벽주의거나 열정주의인 선생님일 수도 있어.
그건 진짜 100% 깊이. 기본적으로 학부모가 사진에 대한 집착을 버려야 돼요.
응,
애 둘 키우는 엄마가 사진을 찍기가 되게 요즘 힘들거든요.
어, 음,
나도 둘째 낳고 급격히 그 사진의 수가 줄었어요.
그쵸, 그쵸.
근데 어린이집에서는 7명, 10명, 17명 있어요. 찍으면 감사하지만 아, 못 찍으면 바쁘셨구나 이런 마인드가 있었는데 선생님 오늘 저희 아이 사진이 별로 안 올라 이러면 이제 선생님이 집착하기 시작해.
음, 음, 별로 그렇게 즐거워 보이지 않는 사진이야.
맞아.
그러면 또 얘기가 나올 수 있고.
나는 연령이 어릴수록 큰 어린이집은 no라고 생각해.
음, 음,
너무 좁은데도 아니지만 공간이 주는 아늑함이 있다고 생각하거든.
음,
원의 규모나 이런 것보다도 선생님이 중요하고 원장님이 어떤 마인드로 이제 그걸 운영하냐.
맞아. 음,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 규모가 주는 힘이 분명히 있어요.
음, 음,
우리 왜 그때 5세 때 어린이집을 5, 7세까지 보낼 것인가 유치원을 보낼까 고민했었잖아.
맞아.
그때는 무조건 그래도 유치원을 가야 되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제 와서 보니까 내 아이의 성향에 맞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음, 음,
소극적이고 소심한데 막 그런 단체 생활 갑자기 스물 몇 명 딱 들어가면은 애가 더 움츠러드는 거야.
음, 음. 맞아. 그 유치원에 수업을 한번 갔었어. 25명 정도 있었던 것 같아. 선생님 한 명이.
맞아, 맞아.
근데 그 중에서 정말 밝은 아이들 한 세명 5명 정도가 수업을 한 타임 내내 꽉 잡고 있었고, 내성적인 아이들이 저쪽 구석탱이에서 울고 있어.
음, 음, 그치.
근데 선생님이 그것까지 다 보살필 수가 없는 거야.
음. 말이 안 돼.
너무 인원이 많아서.
그것 또한 네가 겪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맞긴 해.
음, 음,
초등학교에 가면 어차피 그 생활을 해야 되는데 그래도 조금 더 어릴 때, 좀 더 길게 사랑받는 아이였으면 하는 마음이 그건 내 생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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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관적인 내 생각인데 나는 소규모 어린이집 보내거든요.
네.
그러니까 서연이가 큰데 다녔을 때보다 지금 더 주도적으로 성장하는 게 눈에 보이거든요.
음. 어, 그렇긴 하다.
어, 그것도 엄마의 선택인 것 같아.
음. 음. 어려운 게 우리 담임 선생님이 처음부터 딱 정해져서 저가 담임입니다 이런 게 없잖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무조건 나는 인간 이상을 보내야 돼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 가정 어린이집을 갔는데 힘들게 우는 애들이 딱 두 명인가 있었어.
음,
무릎에서 양쪽에서 아예 떨어지질 않는데 선생님이 단 한 번의 구김도 없이 그 애들을 너무 사랑으로 보듬더라고.
어, 그런 선생님이 있더라고.
오, 나 그 어린이집을 보고 감동했어.
어,
가정과 민간을 구분할 이 문제가 아니구나.
그러니까. 맞아. 한 3달 겪어보면 느낌이 오잖아요.
맞아요.
이 사설 기간도 항상 그렇게 얘기하시거든.
음, 음,
한 3개월 보내보시고 결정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 상담하면. 참 어려운 선택이긴 하나, 외관엔 속지 말자.
음, 맞아.
우리가 한번 속아봤기 때문에.
어, 어, 아, 맞아.
<laughs> 어, 있어. <laughs> 상담을 꼭 가서 눈으로 보세요.
어. 네. 음, 음,
상담실만 있지 말고 한번 쑥 보고 싶다.
네. 음, 음,
그 거부하는 게 이상한 원이야. 우리는 내가 말했잖아. 주방까지 다 보여준다니까.
보여주는 원들도 요즘에 많아요.
헉, 정말요?
왜냐면 대기가 돼야 되는데 안 되는 사람을 굳이 보여주기 위해서 힘을 뺄 필요가 없는 거야, 원 입장에서.
아, 그렇구나. 어, 정말.
근데 우리 겪어봤잖아.
그치.
정말 꼭 보내고 싶어서 한번 좀 들르고 싶은데 시간, 다 보여주잖아, 솔직히.
다 보여줘. <laughs> 그 우리 같이 다니던 분 바로 찾아갔잖아.
어, 내가 정말 간절하다라고 하면 대부분 보여줬던 것 같아.
그치. 보여줘요.
애들이 외부 수업을 대체로 다 좋아해요.
그쵸.
선생님이 매주 새로운 걸 가져오니까 오늘은 뭘 가져왔는지 눈부터 반짝거려.
응.
보통 3살은 집중 시간이 정말 10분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
좋거나 울거나 그러던지 말던지거나. <laughs> 공감하죠. 4살은 내가 가져온 교구 같은 걸 먼저 차지하고 싶어해.
어, 너무 공감, 너무 공감.
그치. 5살은 나한테 잘 보이고 싶어해.
어,
질문을 한 번 하면 10명에 8명이 다다다다 말해 나한테. 그래서 아무런 소스를 가지고 가지 않아도 수업을 하는데 하나도 어려움이 없어. 어린이집 선생님이라고 또 공감하네.
아니, 아니, 나 너무 공감했어, 너무.
그쵸, 그쵸. 나는 학부모한테 특별활동이 좀 많은 원을 원했어요. 근데 수업을 두 개 연달아 하는 원이 있었는데 애들이 진짜 힘들어 보였어요.
어, 힘들어요.
수업 시간만큼은 좋았을 수 있겠지만 계속 정렬을 하고 정지해 있어야 되니까
맞아.
이게 사실 사진에는 막 애가 엄청나게 좋아하는데 그거 1분인 거 알죠?
음. 음, <laughs> 맞아.
<laughs> 한 10분 기다려서 1분 하고.
전에 그 선생님 얘기해줬어요. 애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체육활동이래. 근데 또 가장 힘들어하는 게 체육 시간에 줄 서는 거래. 애들 정렬시키는 게 너무 힘들고, 그 30분 수업을 하는데 내가 하는 시간은 5분도 안 돼.
맞아요. 맞아. 우리 아들은 몇 번 끌려 나왔대요.
율동 빼면.
<laughs> 줄을 못 서가지고.
그래, 기다리는 거 애들이 그렇게 힘들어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특별활동은 딱 적정한 게 좋다.
그렇다.
네.
어린이집을 처음 보내는 엄마들은 누구나 설레고 걱정되고 불안하고 그럴 수 있어요.
음, 음, 네.
그런데 내가 한번 그 어린이집을 상담을 했고 선생님을 받고 확신이 들었다면 일단 50% 이상은 믿고 가자.
음, 음, 맞아.
믿고 가면서도 내가 아이에 대한 민감성을 놓치지 말고 초기에는 촉을 좀 세우고 있어야 돼요.
음. 세우려고 안 해도 세워져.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원에서도 내 아이를 대하는 사람도 로봇가 아니라 사람이에요.
음, 음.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그 선생님을 대접하면은 나는 진짜 결과는 좋다고 생각해. 결코 예의를 놓지 말자. <laughs> 첫 이미지가 되게 중요해.
맞아요, 맞아요. 음,
선생님들도 사람이어서 뒤에서 누구 엄마는 어떻다 다 내 아이의 얼굴이 나다라는 생각을 갖고 그렇게 접근하면은 비상식적인 그 몇 퍼센트의 그런 선생님이 아닌 이상은 좋은 관계로 갈 수 있다.
당연하지. 음, 네. 음, 맞아. 모두들 어린이집에 잘 적응해서.
힘드시면 댓글 다세요.
<laughs> 아, 나 댓글 상담 되게 많이 해요.
<laughs> 그러니까 태은 엄마가 또 그런 부분에 되게 탁월하기 때문에 댓글을 다시면 또 저희가 잘.
네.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만 달아주세요.
그렇죠, 그렇죠.
저도 아직 하수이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